두드러기 초기 증상. 두드러기는 피부에 갑작스럽게 부풀어 오르는 팽진과 가려움이 동반되는 알레르기성 질환으로 음식, 약물, 스트레스, 온도 변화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일시적이지만 반복되면 만성화될 수 있어 초기 증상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피부에 붉거나 옅은 분홍색의 부풀어 오른 발진이 생깁니다. 경계가 뚜렷하며 크기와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위치가 바뀌는 특징이 있습니다. 둘째, 강한 가려움이 동반됩니다. 특히 밤이나 체온이 올라갈 때 가려움이 심해지며 긁을수록 피부 자극으로 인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피부가 뜨겁거나 따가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급성 두드러기의 경우 갑자기 열감이 생기며 찬물에 닿으면 일시적으로 완화되기도 합니다. 넷째, 얼굴, 입술, 눈 주변 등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혈관 부종혈관성 부종 증상으로 심할 경우 호흡 곤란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원인 불명의 반복적인 발진이 나타납니다. 특정 음식, 약물, 온도 변화 후 두드러기가 자주 발생한다면 알레르기 검사가 필요합니다.